서울 마포구에서 발생했던 마포소방서 소방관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과 관련해 소방청이 소방서 직원 등 백칠십사 명 가운데 백오십팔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. 이십사일 소방청에 따르면 서울 마포소방서 소방관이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지난 이십삼일부터 소방서 직원 등 백칠십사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 십구 검사가 진행되고 있다. 이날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백칠십사 명 가운데 백오십팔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다. 나머지 열여섯 명은 검사가 진행되는 중이다. 앞서 마포소방서의 삼십 대 여성 소방관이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바 있다. 경기 김포시에 거주하는 이 여성은 부천시 확진자와 접촉한 뒤 무증상인 상태에서 이십이일 코로나 십구 검사를 받았고 지난 이십삼일 양성 판정이 나왔다. 한편 소방청은 최근 경기 부천소방서 직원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접촉자 동일 공간을 사용한 소방공무원 등 백삼십팔 명에 대해 코로나 십구 검사가 실시된 결과 이날 전원 음성 판정이 나왔다고 밝혔다.